이제 결승전 이어가 볼까요? 이성현 선수와 퐁텅 젯사다의 KOREA MAX 이천십삼 결승전입니다.
자, 결국 만나야 될 선수가 만났죠.
예.
어, A블럭에서 퐁텅 젯사다 선수라는 복병, 그리고 일찌감치 올라올 것이라고 예상되었던 이성현, 어, 둘이 만났는데, 중간에 이제 조금 이제 B블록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쟁 선수가 나타나면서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 퐁과 이성현이 만났습니다.
예. 이제 장내 아나운서의 소명을, 호명을, 양 선수의 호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KOREA MAX 이천십삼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블루 코너 이성현, 레드 코너 퐁텅 젯사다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이성현 선수와 퐁텅 젯사다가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유있게 팔 강과 준결승을 통과를 했기 때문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성현 선수는 저 곱상한 얼굴이 사실은 포커페이스예요.
네.
이게 어떤 선수라 하더라도 퐁텅 젯사다의 어떤 뭐 정보를 들었으면은 조금 얼굴 표정이 나타나게 돼 있는데, 워낙에 이제 우리나라 칸 대회라든지 아시아 맥스라든지 또 이런 또 군소단체 대회, 나아가서 일본 대회에서 다양한 선수를 선-, 이제 상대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오히려 더 배짱도 생기면서 저 포커페이스가 좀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음. 해본 거죠, 그러니까 전부.
음, 그렇죠. 어, 무에타이라면은 다뤄본 경험이 있다.
예.
이런 게 조금 이제 작용하는 것 같아요.
쟁자유 선수를 상대로 할 때도 굉장히 그 낯선 환경에서 거칠게 다가오는 선수인데 오히려 본인의 리듬으로 바꿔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그렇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그거 얼마 안, 이제 안 가서 자기가 완전히 바꿔버렸죠.
오늘의 마지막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노련한 게 눈에 충분히 보였어요.
먼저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칠십 킬로그램, 인천 무비체육관 소속, 대한민국의 자존심은 내가 지킨다!
예. 양 선수 소개되겠습니다.
이성현!
이성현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체중 칠십 킬로그램, 태국의 퐁텅 젯사다!
이성현의 결승전 파트너 퐁텅 젯사다.
강하죠.
예.
네, 굉장히 강한 스타일입니다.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이제 결승전
본 경기에 주심은
일 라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경기는 대표적으로 상처 안 입고 끝나기를 바라면은 완전히 오산이죠.
예.
이 끝까지 간다, 예, 이렇게 완전히 쓰러뜨린다라는 각오를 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한중 대항전도
그러지 않으면은 이 무에타이 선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어릴 때부터 굉장히 단련이 돼 있고 미드킥 하나를 네 시간 동안 차는 그런 타입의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일 라운드 지금 막 공이 울렸습니다.
이성현 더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예. 라이트. 퐁텅 젯사다. 레프트 툭 치고 들어갔습니다. 일단 다리를 한번 걸어봅니다.
오, 무에타이 선수를 상대로 저런 기술을 쓰네요. 지금 무에타이 기술이었어요.
예. 그렇군요. 미들 킥.
좋습니다.
예.
미드킥 받자마자 바로 라이트 돌려줬죠.
예. 그리고 원투로 다가보고 있는 이성현. 로우 킥.
돌고 또 빠졌습니다.
예.
퐁통 젯사다 입장에서는 아, 얘는 좀 한다라고 충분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라이트 원투로 또 박아놓고 있는 퐁통제사다. 퐁통제사다가 최우영 선수 상대로 할 때도 복싱 환경에서도 또 끌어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네. 네.
라이트 무릎 공격 돌면서 라이트.
퐁통 젯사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태국식 무에타이 말고 국, 태국에서 이제 국제식 복싱이라는데 그 일반 복싱이거든요.
예.
복싱도 조금 뛴 것 같아요.
아,
예, 특히 몸이 도는 움직임이 복싱 동작이 좀 나옵니다.
그렇군요. 레프트 잽을 피하고 이 단 차기를 또 레프트로 응수 라이트.
아, 같이 주고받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나요?
예. 원투 로프 쪽.
조금 끌어안는 것이 낫죠.
예.
이성현 지금 칭찬할 수 있는 것이 오른쪽 공격을 받았다면 오른쪽으로 바로 돌려주는 거, 왼쪽 받았으면 왼쪽으로 바로 돌려주는 건데 그게 조금 먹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퍼컷부터 들어가 보았던 이성현. 라이트 무릎 공격 퐁통제사다. 여기에 바디로 응수.
자, 첫 타가 안 먹히니까 퐁통 젯사다가 조금 깝깝해하네요.
그렇군요. 올려치기까지. 가드 내려봅니다. 이런 움직임 처음 나오는 것을 보니까 확실히 좀 답답하긴 한가 봐요.
네, 그렇죠.
예.
자, 일 라운드 중반이 왔습니다.
예.
중반이 왔는데 이제 충분히 서로 가는 봤죠.
예. 무릎 공격 먹히지 않고 코도 한번 풀어보는 퐁통제사다. 레프트 잽 이성현.
아, 잽 좋아요.
미들 킥 역시 묵직합니다.
묵직합니다. 저것 때문에 김관호 선수가 힘을 못 썼죠.
예. 라이트 바디에 이어서 레프트 올려치기까지. 레프트 잽 라이트!
아, 라이트 좋습니다.
무릎 공격 응수해보고 있는 퐁통제사다.
이성현 물건이네요.
예. 어, 정말 많이 컸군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예, 최우영 선수와 달리 이제 단타 위주가 아니고 계속해서 컨비네이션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퐁통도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방어를 하게 돼 있거든요.
성장했네요. 예. 예.
그럼 공격이 좀 많이 줄어드는 거죠.
라이트.
라이트 좋습니다.
바디. 이번에 한번 저지를 당했습니다만 끊임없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압박해야죠.
바디 이어서 안면까지 이성현.
무릎 공격, 레프트 바디,
예.
미들 킥을 또 라이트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미들 킥 받자마자 받은 쪽으로 바로 공격 넣어줬죠.
예.
저렇게 되면 퐁통도 그 다음 공격 잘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군요. 미들 킥 이번에 거리 바깥으로 빠졌고요. 다가가서 쓸어차기. 이성현.
퐁통이 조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확실히 어, 팔 강 준결승까지는 다르다라는 것을 퐁통 젯사다도 좀 느, 느끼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오버하는 듯한 제스처도 좀 나오고 있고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일 라운드 이제 한 삼십 초 정도 지났을 때 퐁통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죠.
예.
오늘 쉽게 봤는데, 아, 이 친구 좀 다르다라는 그 인상이 있었어요.
음. 예.
라이트 정말 깨끗했습니다.
아, 지금 이 라이트 카운터 블로우가 정확하게.
네. 네. 이 어지간한 배짱 아니면 이렇게 못 치거든요. 실은 상대도 같이 라이트를 치고 있는 건데 타이밍 공격입니다.
예.
제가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리듬을 타는 공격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성현이 이런 걸 할 줄 아는 선수가 된 거예요.
예. 어, 예. 이성현 선수가 일 라운드 퐁텅 젯사다 상대로 상당히 또 인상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어쨌든 퐁텅 젯사다. 지금 보시는 태국의 퐁 선수는 한타 한타가 굉장히 매서운 좀 이렇게 저력 있는 선수거든요.
예.
조심하면서 경기를 해야죠.
예. 김관우와 최우영을 각각 꺾고 올라온 퐁텅 젯사다 선수고, 이성현 선수는 가류신과 정자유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금 모두 외국인 선수와 경기를 치르고 있고, 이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복싱 환경 원투 다가갑니다.
그렇죠. 아, 라이트 좋아요.
라이트 거칠게 몰아붙이는 이성현.
안면 맷집에 장사 없거든요.
예.
계속해서 득 더 흔들어줘야 됩니다.
예.
자, 퐁통 선수는, 예.
오히려 바짝 붙고 있습니다. 퐁텅 젯사다.
제가 봤을 때 확실히 국제식 그 일반 복싱 좀 많이 했어요.
예. 무릎 공격도 뭐 받으면 본인도 돌려주고 있는 이성현 선수고요.
네. 서로 이제 끌어안고 좀 했나요?
예.
밀지 말라고. 심 같은 경우에 껴안지 않고 무릎치기는 괜찮습니다. 껴안 상태에서 무릎치기 했을 경우에는 경고가 되겠습니다.
이제 경기 다시 진행됩니다. 미들 킥에 또 라이트 스트레이트 돌려주고,
음, 역시 복싱이죠. 이성현 선수 역시 복싱 고집하죠.
예.
최근 이성현 선수는 제가 봤을 때 복싱은 또 물이 올랐어요.
예. 끊어주는데 라이트는 거리 밖.
퐁이 밀립니다.
다가갑니다. 이성현. 무릎 공격으로 빠져나오는데 레프트 툭 던집니다.
나올, 예.
이성현. 일단 가둬놓고 있는 이성현.
그렇습니다. 지금 퐁이 지금 밀렸어요. 퐁이 나오려고 했습니다만은 채 못 나왔고 지금 순간적으로 갇혔었죠.
예. 예. 끊임없이 압박해 들어오고 있는 이성현.
퐁 밀립니다.
예, 겁나겠네요. 퐁텅 젯사다도.
네. 타이밍이 끊기기 때문에 그래요.
예.
라이트!
아, 먹었습니다. 나오려고 하는 타이밍.
예, 또 한 번 라이트!
그렇죠. 위빙도 좋고 ducking도 좋고 다 좋아요 지금.
원투 라이트 스트레이트 꽂히고 레프트 바디 이어서 올려치기까지 쭉 떨어뜨려 놓고요. 무릎 공격으로 다가와 봅니다만 오히려 거리 밖으로 달아나고 있는 이성현. 바디에 이어서 타고 올라옵니다. 쭉 밀어넣고 무릎 공격 퐁텅 젯사다 오히려 거리를 벌려놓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knee kick을 넣죠.
예.
하지만은 이성현 선수가 이것을 충분히 또 다루고 있습니다.
예. 이 라운드 절반 정도 조금 넘게 지난 상태고 레프트는 밀려 맞았고
이성현 선수 저 리듬 끊어주는 것은 참 좋네요.
예. 이 단 차기 떨어질 때 레프트로 크게 휘둘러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바디, 라이트!
여기서 와, 데미지 먹었습니다. 데미지 먹었어요.
오히려 이번엔 이성현도 한 방 허용을 했고요.
자, 어깨를 밀어쳤기 때문에 크게 쌓이는 데미지는 아니고요.
예.
체중이 실려야 되거든요.
그렇군요. 올려칩니다. 라이트. 훅은 좀 막혔고 레프트, 예.
아, 이거 먹었습니다. 점수 뺏기고요.
퐁텅 젯사다도 뭐 만만하게 물러서지는 않습니다.
네. 나오고 싶은데 이성현이 끊어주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못 나오고 있어요.
원투, 예.
퐁통도.
그렇군요. 레프트는 거리밖. 체력은 문제 없다고 보세요, 지금?
음, 체력은 두 선수 모두 비슷하게 빠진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두 선수 모두 정신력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계속해서 흘러갈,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십여 초 남아있고요. 레프트 맞교환.
한 두 차례의 클린 히트가 더 필요한데 라이트에서 나올 가능성이 크죠.
예. 그렇군요.
대신에 치고 난 다음에 이성현 선수도 방어를 좀 해야 됩니다.
원투!
원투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나왔습니다.
라이트!
또 라이트 치면 됩니다.
쭉 한번 올려쳐보고 밀어쳐보고요. 이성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라운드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잘하네요, 이성현 선수.
이성현 선수 잘하죠.
뭐.
퐁통 선수가 뒤로 밀리는 것은 저희들이 팔 강부터 봤는데 처음 보았죠.
예.
나오려고 그랬습니다만 리듬 끊어주고 리듬 끊어주는 리듬에 이제 계속 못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원투, 그 다음에 이런 라이트 계속 터뜨려줬기 때문에 퐁통도 좀 제법 흔들렸고요.
음, 예.
근데 단점이라 그러면 이성현 선수도 자기도 공격을 제법 허용을 하고 있어요.
예. 주고받고 주고받고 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예.
그렇죠. 이것도 이제 주고받은 거죠. 약간 물론 이제 퐁통 선수는 오픈 블로성으로 이제 빠져나가긴 했습니다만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오픈이군요. 예. 이제 삼 라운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직 뭐 일, 이 라운드 포인트에 있어서 굳이 뭐 밀리는 것 같진 않고요, 전혀. 예.
예, 뭐 상당 호각지세고 뭐 짜게 준다 그러면은 삼십, 삼십, 삼십 계속 이제 동률로 가는 거죠.
예. 뭐 압도하고 있지도 못한데, 반면에. 그래도 이 퐁통제 싸다가 이렇게 애를 먹는 모습.
네.
오늘 경기에선 처음 지금 보고 있고요.
이성현의 어떤 리듬 스타일의 격투기에 대해서는 이제 쟁자오유 선수와의 사 강전에서도 충분히 확인했죠.
예. 삼 라운드 포옹과 함께 시작됩니다.
시작은 역시 복싱 스타일로 라이트 큰 펀치, 레프트.
자, 퐁 선수가 레프트 살립니다.
예.
이거는 조금 좋지가 않은 상황이죠.
그렇군요.
레프트 살리면 일단 우선은 피하고 나서 때려야 돼요.
미들킥에 원, 투, 쓰리로 다가오고 있는 이성현, 라이트, 레프트!
아, 좋아요. 라이트 단발도 필요한데요.
예. 라이트! 턱에 걸립니다.
항상 복부 먼저 건드려주고 가드 떨어질 때 항상 단발로 때려주고 좀 반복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바디!
그렇죠. 복부 건드려주고요. 그 다음에 안면 또 타고 올라가야죠.
예.
안면, 아.
미들킥에 레프트는 살짝 거리박.
이렇죠.
음.
지금처럼 어쩌다 싶으면 얼른 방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 이렇게 변칙적인 모습이 지금 거의 처음 나오니까 확실히 애를 먹고 있다는 건데요.
네.
퐁텅 젯사다.
퐁이 지금 로프에 갇힌 게 몇 번 나오죠.
로우 킥. 예.
이성현 관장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레프트 큰 스윙 살짝 빗나갔고요. 로우 킥.
음.
레프트.
퐁이 지금 당황하네요. 또 자기가 스스로 로프로 가버리죠.
그렇네요. 예. 라이트 스트레이트. 다시 레프트.
자, 원투 바로 들어가도 됩니다. 원투, 아, 단발 들어갔네요.
예. 그렇군요.
타고 들어가야죠.
미들킥. 발끝에 살짝 걸렸고요.
이성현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리듬 세고 있는 거거든요.
예.
상대방이 리듬을 세면서 나오는 리듬을 계속 끊어주고 있는데 그 경우는 원투, 라이트 참 잘 먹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것 때문에 퐁이 지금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 가는데.
다 쳐야죠.
사이드 킥. 예. 이 단 차기. 큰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변칙적인 큰 공격. 여기 레프트 꽂아 넣고 있는 이성현.
아, 좀 더 페인트 섞어서, 섞어서 줘야 됩니다.
예. 로프 쪽 다시 몰아갑니다. 무릎 공격은 막아냈고 떨어뜨려 놓으려고 하고 있는 이성현.
음, 퐁, 퐁 얼굴이 처음으로 완전히 가까워지는데요.
일 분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그러게요. 레프트 주고받고 라이트!
아, 좋아요. 자, 삼 라운드에서 클린 히트는 이성현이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예. 미들킥에 로우 킥으로 응수.
원투 내야죠.
레프트 살짝 꺾으면서 피했고요.
자, 퐁은 쉬고 싶어 하거든요.
예.
이걸 이성현은 놔줄 필요가 없습니다.
예.
계속 공격해야 됩니다.
원투. 미들킥에 또 라이트 응수해보고 있습니다. 로우 킥. 레프트는 살짝 거리박.
자, 퐁 이쯤 되면 답답해서 미치죠.
예.
미들 킥 차려고 그러면 끊기고 이런 식으로 차고 싶거든요.
음. 예.
근데 계속 끊기고 있어요.
미들킥에 라이트 이번엔 빗나갔고요. 이십여 초 남았습니다.
리듬 끊어주고요.
예.
아, 늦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단발 쳐야죠.
예. 얼마 남지 않은 오늘 경기고요. 레프트, 레프트 허치네요.
자, 십 초 정도 남았죠.
예. 팔, 칠, 육 초 얼마 남지 않았어요. 로우 킥 한번 꽂히고 바디 이어서 레프트. 레프트.
음.
이렇게 삼 라운드가 마감됐습니다.
아, 두 선수가 모두 이렇게 승리를 확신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laughs>
KOREA MAX 이천십사 잠시 후 챔피언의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판정 결과가 정말 궁금해집니다.
제 판정 내린다면은 어, 드로우일 가능성이 큰데 굳이 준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몰아붙인 것이 많은 쪽은 이성현이죠.
예. 음. 예.
커, 이제 클린 히트는 이성현이 조금 더 낫습니다.
예. 삼 라운드 초반에 좀 많은 포인트 또 들어갔고요.
네. 네. 이성현 표정 참 안 변합니다.
예.
저 고운 얼굴이 포커페이스입니다.
코리안 맥스 이천십삼 오늘의 챔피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심판 삼 대 영 전원일치 대한민국 이성현!
어, 이성현 선수가 심판 전원 일치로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네. 네. 뭐 근소한 점수라고는 하나, 그러니까 전에 이성현 선수가 클린 히트가 상당히 좀 앞섰고, 그 다음에 aggressive 됐죠.
예. 예.
상대방을 계속해서 컨트롤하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로프 쪽으로 계속 몰아붙였던 점, 저게 이제 판정에 상당히 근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KOREA MAX 이천십삼 토너먼트 챔피언은 이성현 선수입니다.
맥스 코리아 맥스 챔피언 이성현 선수에게 엄청난 트로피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성현 선수가 참, 어, 일본 선수, 중국 선수, 또 태국 선수를 각각 꺾으면서 챔피언에
안정환의 반가운 축구교실을 운영하는
네.
임병건 실장께서
올랐어요.
오늘 이성현 혼자서 국제전 여러 개 했죠.
해주시겠습니다.
일본 선수, 그 말씀하신 대로 중국 선수, 태국 선수.
예. 예. 오늘 뭐, 어, 마땅한 챔피언의 자격이 있는 오늘 경기였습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
그렇습니다.
홍택 젯사다 역시 트로피가
보여줬고요.
뭐 대진의 운이라든지 뭐 그날의 컨디션 이런 것도 다 작용을 하긴 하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 이성현
예.
이성현 선수
선수는 오늘 대회에서의 결과도 좋았지만은 또 국내 팬들에게 자기의 저력을 과시했다라는 부분에서 충분히 가치가
음.
일본에서의 활동이 많은
있는 그런 날이라고 봅니다.
예.
라이즈 구십일에서 라이트급 챔피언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라이트급의 뜨는 이성현 선수의 챔피언을
자, 이성현 선수가 칠십 킬로그램 이하 토너먼트에서 챔피언 자리에 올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직 시청자 여러분 절반밖에 안 지난 겁니다. 지금.
네.
예, 아직 차려놓은 밥상이 많고요. 네, 또 잠시 후에 덕한 대 무림풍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어서 대한민국과 중국의 간판 승부 무리풍 그리고 덕한의 대회가 진행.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